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골로새 일 장을 골로새 이단과 삼위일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본성에 관한 문제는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치열한 논쟁의 이슈가 되었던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또는 하나님 자신으로 가르치고 기록했던 바울이나 사도 요한 그리고 다른 제자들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 그분의 본성을 성부의 종속적 본성이나 혹은 삼위 하나님을 구분하지 않는 양태론 같은 반삼위일체 이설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지요. 전자는 주로 동방교회들에서, 후자는 주로 서방교회에서 발현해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분란을 만들었는데 아시아의 한 교회였던 골로새 교회에도 그리스도의 선재성을 부인하는 반삼위일체 가르침이 들어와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다는 것이 에바브라를 통해 로마에 있던 바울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바울의 옥중서신 가운데 하나인 이 편지는 주로 교회 안에 들어온 이설 문제를 다루고 있어서 오늘날 교회를 종종 어지럽히는 이설 문제들과 깊은 연관성을 가진다고 하겠습니다. 재림교회 성경주석은 그는 유독 그리스도만이 창조자요 중보자라고 선언한다. 그리스도는 물질계나 영계를 막론하고 만물의 머리시다. 그분 안에는 이원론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 동일한 예수께서 만물 위에 계신다. 그분은 만물을 유지하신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분 안에 충만히 거하고 있다. 라고 적었습니다. 골로새 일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그는 보이지 않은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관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여기서 사도가 말하는 먼저 으뜸이라는 단어는 시간적으로나 서열로나 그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는 분이며 모든 것의 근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단어들입니다. 비록 모세나 나사로가 예수님보다 먼저 부활하였지만 그 모든 것이 예수의 부활을 힘입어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예수는 부활의 첫 열매로 불려지지요. 예수는 창조의 근본이시요 부활의 근원이 되십니다.
제자 요한은 그 예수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는 것이 또한 바울이 골로새에서 천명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표현들입니다. 가끔 한 번씩 교회 안에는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거나 피조물 가운데 하나로 보거나 그분이 이 우주에서 계시지 않았던 어떤 시점이 있었다고 믿고 가르치는 이설들이 들어옵니다. 그들은 이런 논쟁이 천년이 넘도록 교회 안에서 일으켜온 싸움인 줄도 모르고 마치 자신들이 새로운 것을 발견하기라도 한 것처럼 떠들어대지요. 삼위일체 교리는 역사상 가장 오래된 신학적 논쟁과 공격을 받고도 지금도 든든히 서 있는 가르침으로 만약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닌 천사나 피조물 가운데 하나라면 그 순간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피조물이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어서 우리의 구원의 근간이 흔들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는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한 피조물을 대신시켜서 죄인들을 구원하게 한 것이 아니라 자기 피로 사신 것입니다. 이 사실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그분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게 하는 원천이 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실 뿐 아니라 또한 구속의 하나님으로 우리 앞에 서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골로새에 들어온 이설들처럼 빗나간 주장으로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을 볼 때 말씀에 굳게 서서 진리를 수호하고 원칙을 지켜내는 진리의 파수꾼들이 되도록 저희에게 말씀의 경계와 영적 무장을 갖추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마지막 때일수록 거짓 가르침과 이설들이 교회를 강타할 것입니다. 현혹되지 않도록 먼저 저희에게 말씀 연구자가 되게 하시고 지켜온 소중한 진리의 유산들을 면밀히 살펴서 사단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